오늘 말씀의 제목은 서로 같이 돌아보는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다룬 고린도전서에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잘 알고 계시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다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처음에는 열정도 있고 뜨거워서 부흥하던 교회인데 성도가 이제 늘어나면서 어, 교회에 이것저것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문제가 고린도 교회의 왜 파벌 문제 잘 알고 계시죠? 그 바울을 추종하던 사람들이 바울파를 만들었더니 새로운 교역자 아볼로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아볼로파를 만들고, 또 수제자인 베드로파를 만들더니 이도 저도 아닌 사람들이 아, 우리는 그리스도파를 만들자. 그래서 한 교회에 파가 몇, 몇 개나 있는 거예요. 네 파로 나누어져서 이제 분쟁하고 싸우는 거죠. 이런 소문이 바울 사도에게 들리자 바울이 멀리 떠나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쓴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 고린도 전서입니다. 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자신들의 문제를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는 있지만 고치지를 못했어요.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을 삶으로 실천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면 교회 안의 성도들이 아, 파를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해 평가하고 또 판단하면서 어떤 사람은 무시하고 어떤 사람은 귀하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천대하는 성도들끼리 서로 구별하여 친하게 또는 귀하게 또는 어 이렇게 차별하는 일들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한 몸이다. 각기 다른 지체들이지만 한 몸을 이루는 지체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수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얼굴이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몸속에 있는 오장육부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기관이 귀하고 어떤 장기가 천합니까? 여러분 중에서 맹장 떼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 옛날 분들은 많이들 떼시던데 한때는 맹장이 필요 없다고 해서 떼어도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생겨났죠. 맹장은 바로 저 부분에 있는 어, 게 맹장입니다. 근데 옛날 사람들은요, 이 맹장이 무엇에 쓰는 어, 장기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찰스 다윈이라는 영국의 생물학자는 이 맹장은 인간이나 고릴라 같은 이 대형 영장류에게만 존재하는 흔적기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막 이것저것 막 먹기 때문에 소화를 도와주기 위해서 맹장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어 영장류들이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그렇게 소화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현재는 이 맹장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저렇게 퇴화되었다. 그래서 이 맹장을 퇴화한 진화의 흔적이라고 어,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 의학이 발달되고 이 맹장에 대해 연구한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 우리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맹장이 굉장히 중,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겁니다. 아, 이 맹장은 여성이 임신을 하였을 때 이 맹장에서 이 내분비 세포가 생겨나서 여러 가지 아미노산이나 호르몬들을 만들어서 태아의 생체 밸런스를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주는 장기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소아에게, 어린아이들에게 외부에서부터 항원이 들어왔을 때 거기에 대항할 항체를 생산하는 면역기관이 바로 맹장이라고 합니다. 또 어른들에게는 이렇게 우리가 설사 같은 거를 하면은 장내 세균들이 외부로 막 이렇게 쓸려 내려갈 때 좋은 균들, 유산균이라든지 유익균들이 함께 쓸려 내려가지 못하도록 잠깐 맹장에서 숨어있는 그런 대피소 역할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의학계에서는 맹장은 퇴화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다양한 역할을 하는 면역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우리 장기에는 필요 없는 것이 있다 없다. 이거 맹장 띄신 분들 어떡하면 좋아요? 옛날에는 부자 수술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배열 일이 있으면 아, 맹장도 그냥 띄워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이렇게 하나도 필요, 필요 없는 것이 없이 꼭 필요한 장기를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교회 안에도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이 그 필요에 따라 각자 다른 지체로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팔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우리 몸에 각각 다른 여러 지체를 두신 것, 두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몸에 각각 다른 지체를 세워둔 것처럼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안에도 다른 지체들을 세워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 그 각자 다른 지체를 세우셨는데 피조물인 우리가 아, 이거는 필요해, 이거는 필요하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 어떤 거는 아름답고, 아니, 어떤 거는 못생기고, 어떤 거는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우리가 표준 새번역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이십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눈이 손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 할 수가 없고, 머리가 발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람이 몸 가운데서 더 약하다고 여기는 지체가 오히려 더 요긴합니다.
그리고 몸 가운데서 덜 귀하다고 생각하는 지체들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히고 볼품없는 지체들을 더욱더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지체들에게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을 골고루 짜 맞추셔서 부족한 지체에게 더 큰 존귀함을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모두 한 몸인데 눈이 손한테 아, 너 필요 없어 라고 말할 수 없고, 머리가 발할 때 너 필요 없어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맹장처럼 필요 없다고 생각해 보여도 우리 몸에 진짜 요긴했던 것처럼 아무리 약해 보이는 장기도, 아무리 약해 보이는 지체도 오히려 하나님이 더 요긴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눈, 눈꺼풀 꼬지, 꼬집힘 당하셔 보셨어요? 눈꺼풀이 얼마나 연약해요. 거기를 꼬집으면 그냥 얼마나 아픕니까? 아, 이 작은 게 별로 쓸데도 없는 것 같지만 눈꺼풀이 없으면 우리 눈 뜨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눈꺼풀이 눈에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눈꺼풀은요, 또 얼마나 아, 무거운지 저렇게 작지만 에, 눈이 감기기 시작하면 아무도 어, 띄울 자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옆에 분들 보세요. 눈꺼풀 너무 무거우신 분들 있으면 잠깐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천하장사라도 이 졸음 앞에서는 눈꺼풀이 내려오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체를 그 몸에 맞게 사용하도록 골고루 짜서 맞추어 그 몸에 맞게 구성해 주셨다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약한 지체를 요긴하게 사용하시고 또 덜 귀해 보이는 지체를 더욱더 귀하게 사용하셨을까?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래서 몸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지체들이 서로 마치 걱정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쉽게 말하자면 서로 싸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약한 지체를 보고 아이고 저거 약해 빠져가지고 그냥 확 빼버릴까? 야, 그 눈꺼풀 필요 없으니까 눈꺼풀 확 들어버려. 쌍꺼풀을 머리 위까지 올려버리지.
그렇게 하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 작고 연약하지만 요긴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함부로 건드릴 수 없게, 덜 귀하다 생각한 것을 하나님이 더 귀한 것으로 만드셔서 소중하게 사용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씀은 서로 같이 걱정해라. 서로 같이 돌봐줘라. 이 개역개정에서는 돌보게 하다라고 되어 있고 우리말 성경에는 돌아보게 하셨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우리가 각기 다르지만 하나님이 한 몸을 이루게 해주셨으니 서로가 서로를 걱정하며 돌보고 돌아봐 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어, 걸어가다가 새끼발가락을 문틈 같은 데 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제가 이 그림 한번 찾아봤는데 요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뭐 새끼발가락 보이지도 않는 거 그냥 못생긴 거 그냥 저렇게 하다가 확 잘라버리면 그만이죠. 아닌가요? 저 발가락이 부딪혀가지고 발에 멍이 든다면 여러분 일상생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작은 새끼 발가락이지만 이걸로 인해 걸어다니기도 힘들고, 성현현 형제 이거 런닝은 뭐 꿈도 못 꾸는 거 아닙니까? 달리기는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새끼발가락이 아프니까. 왜 새끼발가락이 아픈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새끼발가락이 아픈데 눈물이 찔끔 납니까? 왜 그렇죠? 다 연결된 한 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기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한 그 몸의 지체입니다.
아멘. 한 몸이기 때문에 어느 작고 연약한 지체라도 고통을 당한다면 온몸이 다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어떤 한 지체가 영광을 얻는다면 온몸이 함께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지체들입니다. 누가 고통을 당한다면 그 고통이 모두 우리의 고통이 되는 거죠. 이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그리하여 서로 같이 돌아보라, 서로 같이 마음을 써서 걱정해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에 걱정할 게 많아요, 적어요? 여러분들 요즘 마음 쓸 거 많습니까, 적습니까? 사실 내 삶도 내 코가 석자인데 사실 누구를 돌보고 누구를 도와줄 여력이 어디 있습니까? 나 혼자도 내 맡은 역할도 내가 하고 있는 것도 힘에 벅찬데 누가 누구를 돌보라고 하는 건지. 어쩌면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자신들을 돌아보았지만 고치지 못하고 변하지 못해 교회가 사라졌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우리에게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우리 지체들을 돌보는 힘을 달라고 우리가 누구한테 도움을 구해야 돼요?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도움을 구하는 것을 한 단어로 뭐라 그러죠? 기도, 기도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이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약한 지체, 우리는 악하기 때문에 무시하고 싶고 우리가 그들을 천히 여기고 싶지만 그럴 때마다 기도하며 같이 돌보아야 합니다. 왜? 약한 지체가 더 요긴하기 때문이고 덜 귀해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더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육신대로 할 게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주님의 말씀대로 이 몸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겠습니까? 그 오늘부터 무슨 명절입니까? 추석 명절 아닙니까? 이제 너무 잘 됐죠. 오랜만에 이 자식도 부모님도 또 어른들도 가족들도 친지들도 다 모이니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씀 듣고 변화된 것을 가지고 서로 사랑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이제 우리도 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해야죠. 뭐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내가 가는 모든 곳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우리 큰 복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부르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이 보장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천국에 들어가셨습니까?
아직 못 들어갔잖아요. 아직 임마누엘교회 있잖아요. 아직은 이 땅에 있잖아요. 이 죄로 오염된 이 땅 가운데, 이 죄로 더럽혀진 육신 가운데 우리가 있기에 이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님과 한 몸 되어 온 지체들과 함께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지. 우리가 구원받을 때까지 이 땅에 함께 버텨야 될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봅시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천국 갈 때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천국 갈 때까지 함께하는 지체들입니다. 그러니 귀히 여겨야 됩니까? 안 귀히 여겨야 됩니까? 덜 귀해 보인다고 우리가 천대해서는 안 되고, 약해 보인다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우리는 한 몸인 것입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누가 영광 받으실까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여러분, 명절에, 추석 명절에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다들 헌금 일억씩 갖고 오셨죠? 우리 그런 걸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서로 같이 돌아보며 마음 쓰고 그렇게 걱정해 줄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만약에 그럴 힘이 없다면 성령님에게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나도 너무 힘든데 나에게 힘을 주셔서 내가 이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힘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추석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 기도하여 힘을 얻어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사랑을 여러분 가족들에게, 여러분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